아니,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엄청 뚱뚱하셨던 여자분이 40 몇 킬로까지 뺐단 말이야, 45킬로까지?
응, 어,
근데 진짜 그 사람이 얘기한 게 있어.
뭐야,
일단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운동이고 뭐고 다 필요 없대.
응,
일단 초절식을 해서 초절식만 해도 그냥 살이 10kg만 그러니까 확 빠진대.
응, 빠지지.
그래서 일단 다 빼고 일단 먹지 말래. 그 다음에 한 10kg 정도 빠지면 나태해진대.
<laughs> 나,
아, 10kg, 나 10kg나 뺐는데 여기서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? 막 이런 생각을 한대.
응,
그래서 그때가 제일 힘들대.
응,
50kg에서 40kg대 가는 건가? 막 그래서 하여튼가.
응,
그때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해야 된대.
응.
근데 뭐 나는 40kg대까지 될 생각은 없으니까.
나도 40kg 될 생각은 없어.
<laughs> 오빠, 다리 한 짝이 40kg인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.
응? 너 나를 돼지로 하는구나?
이게 맞잖아. 세 자릿수면 돼지지.
너 그니까 비밀이야.
이미 주말, 그 주말에 오빠가 있어야지 뛰는데.
뚜뚜.
야, 우리 일요일날.
응,
일요일날 한 바퀴 충대까지 가서 충대 거기 운동장 한 1시간 뛰고 집에 와서 샤워 싹 하고 샐러드를 싹 먹자.
응, 응.
저녁에.
생각하죠?
얼마나 재밌을까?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.
응,
에어팟 하나씩 나눠 끼고 뭔가 좀 연인처럼.
연인이지.
우리가 연인이야?
응?
우린 부부가 아니야.
뭐가?
뭐, 그러니까 일단 아니란 얘기를 하고 싶은데 <laughs>
<laughs>
할 말이 없네. 아, 나 투표해야 되는데 투표 안 나오네.
응, 응. 아이고.
다이어트하니까 투표가 안 나와.
조금씩은 먹어요. 아, 살 안 찌는 걸로. 그래야 나오.
어제 점심에 닭볶음탕 먹었어.
좀 먹어.
아, 애들이 오늘 순대국밥 먹으러 가자 그랬는데.
20분.
거부해?
가지 마.
알았어.
응.
그럼 나만 안 가는데 그럼 나 혼자 밥 먹어야 돼.
가면은 밥을 먹지 마. 고기만 건져 먹어.
순대만 먹어?
순대랑 고기만 먹고 끝내.
아, 그럼 너무 아깝잖아. 거기 순대국밥 국물이 진국이란 말이야. <laughs> 다래기 싹 넣어가지고 그냥 청양고추 팍팍 넣어가지고 그냥 밥 딱 말아가지고 그냥 밥 알지 오빠? 밥을 계속 적셔놓는 거야 국물에.
어.
그다음에 순대를 건져놓고 밥을 먼저 넣어서 밥에 그 돼지 국물이 그냥 쑥쑥 들어가게 딱 넣은 다음에 걷다가 이모 thank you 좀 주세요 한 다음에 킥킥킥킥 넣어가지고 그래서 전구지 싹 넣어가지고 다대기 빨간 다대기 싹 넣어가지고 아라라라라 그냥 뚝배기를 그냥 어?
응, 2000칼로리.
<laughs>